이것도 에이에스엠알 해볼게요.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일반외과 전문의로 양외과 의원 원장, 춘천시 의료원.
그 파스타집밖에 없는데 파스타집 문 닫았다 그러지 않았어?
감사합니다.
지금 당장 퍼먹으면 되는 거야?
얼음 특성, 신증후군 특성, 부종, 전신적 부종, 단백뇨, 거품 섞인 단백뇨.
뭐? 어, 응, 응, 응,
그래서 열이 언제부터 나는지 제일 중요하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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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칠십이 시간 후에도 열이 나면 꼭 소변 검사를 해서 소변 검사를 확인해야 되고, 단백뇨가 검출되면은 어?
응, 응.
이거 신증후군 아닌데? 요로 감염 아니야? 내가 말하는 건 지금?
칠십이 시간 열나는 게 뭐였지? 유티아이. 유티아이가 수업 그거 같아. 칠십이 시간까지 지연되면 맞는 것 같아.
배가 더 맵나 보여.
왜 배 아파?
아니.
또 맛있겠다. 금쪽이.
그럼 어디서? 여주에서
너무 쩍벌자 같지?
어. 공이 그럼 사이로 들어갔다 이렇게 나온다.
아니야, 씨지로 꼭 넣어. 어, 씨지로 넣어줄게.
아니 근데 야 수민아 이게 상식. 같이 오시는지 모르고. 아니 근데 억울한 게 있어요. 그
너네 밈의 중독이구나. 아닙니다.
뭐 보냈지? 간호관리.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진짜 완전 예쁜데? 약간 그 수업이 끝나고 <laughs> 수박으로 공부하러 갑니다. 스트로를 왜 안 쓰시나요?
아, 근데 종이 물렁물렁해지면 너무 이상하지 않아?
음료수에서 종이 맛 나는 거?
응.
강직성 척추염이라고 해가지고 강직성 척추관 협착증 그 있는 거. 임상 아 이거 뭐야 죽어나라고 척추관 협착증하고 굉장히
지금? 왜?
가방을 뭐라고 셀카 찍는.
브이로그 남기는 거야. 보미도가 찍어? 눈물 나?
살찌는 거 안 먹노?
아, 진짜. 아, 이것도 맛있겠다.
다음 뭐지? 내일 거 다음에.
그때 언니 발에 그 마파두부밥인가? 생각나. 근데 격리 필요 없는 거 맞아?
응. 그럼 격리가 필요한 거는?
세균 수막염이야?
그리고 하나 더.
맞춰볼게. 힌트.
힌트가 왜 필요해, 여기서? <laughs> 그냥 이름, 수명의 이름 하나만 얘기하면 되는데. 세균성 말고 아이증후군에서는 어떤 진단을 꼭 해야 돼요. 제일 중요해, 이 진단.
그 아스피린 쓰면 안 되고 막 이런 거 아니야?
그건데, 그러니까 그거 왜, 왜 무슨 생검을 기, 어떤 기능을 진단을 해야 돼요.
혈액? 간?
응. 간.
멍청하진 않지?
살짝 멍청해.
아, 진짜 안 봤다고. 하루 만에 외우면 커버 칠 수 있어.
뇌농양 치료는 뭐뭐를 해야 돼요? 두 개가 있어.
배?
중요해.
백.
어떤 거? 어떤 배액?
외과죠?
어. 근데 외과적 배액을 하는데 어떨 때 외과적 배액을 해야 돼요?
그 농양이 이 센티미터 이상이거나 두개내압 증가했을 때.
어. 똑똑한데?
리얼 대환장 파티.
<laughs> 진짜 멍청해 보여 어떡해? 약간 고졸 수법 아니에요? 딴 사람들 제 멍청해 보여서 공부 안 하게 하려는.
제도 X, 제도 I, 아 X.
어? 뭐라는 거야? 뭔가?
이거, 이거. 아, 아, 이거에
우리나라 공중보건사업의 시작은
다시 보면?
천팔백구십삼 년. 아, 그, 그,
아, 그걸 어떻게 외워요?
약간 그거 외우는 것 같아. 지금 사회, 사회 사탐하는 것 같아, 막.
아, 나 지금 한국 역사도 못 외우는데 이걸 내가 외워서 뭐해. <laughs> 아, 짜증나, 진짜. 오늘 편집하는데 그냥 계속 삐. 어. 아니, 기능적 초점을 두는 유형의 특성은 일, 일 번, 이 번 중에 골라봐요. 일 번, 다양한 목표와 흥미를 가진 사람 집단이다. 이 번, 목적과 요구에 따라 유동적으로 변할 수 있다.
기능적 이 번.
응.
포카드 붙였어.
헐, 뭐야.
언니 생각나서 바로 샀지.
감동이야. 고마워. 나 대신 달밭이야. 내 길을 다 줄게.
아, 나 망했어.
벌써 다 세 개 틀렸는데? 두 개인가 세 개 틀렸는데?
나 맞추지도 않았는데 그냥 절반?
요양 뭐 요양이라고?
어, 요양보호사 지도 안 해, 우리.
젤리 모드.
Thank you.
근데 이거 막 섞여 있어.
헐, 나 이거 진짜 좋아해.
어, 나도.
의 수축기 더하기 이완기 두 배 더한 거거든.
아, 어떻게든 보기에 답이 나오게 풀어볼게.
빼면 되겠지.
어, 무슨 어떻게든 빼보면 돼. 나 저번 학기에도 한번 그러고, 나 통계학 때 그랬는데. 그 주사위 막 있었잖아, 동전 앞면.
응.
그 계속 경우에서 계산해.
어, 나 그거 다 해본 봤어, 뭐.
그 틀렸어, 난 결국에.
시험 때 진짜 동전 꺼내서 이러고 있었으면 교수님 환장했겠다. <laughs> 계속 띵, 띵, 누구니? 띵.
응, 터진, 다 찢어진 것 같은데.
이렇게 입술이 찢어져서 피가 막.
아, 피곤했나 보죠. 한 것도 없는데.
원래 언니 먼저 고르게 해줄려 했는데 하나만 골라요.
뭐야? 나 이거 했대?
맞아, 근데 언니 이거 고를 것 같아.
우와. 뭐야, 감동이야.
오늘만요. 자기들이 내가 가져갈 것 같은 거 진짜 다 딱 가져갔어.